프로젝트를 빵 실행시키잖아요. 그러면 위에 이제 정보가 쫙 빨간색으로 뜨는데 오류 아니에요. 이게 오류가 아니라 이게 Tomcat이 우리한테 출력해주는 일종의 정보입니다. 이 Tomcat 정보가 이제 빨간색으로 나오는 것 뿐이죠. 그래서 7월 3일 쭉쭉쭉쭉 뭐 운영체제는 10.0이고 해가지고 지금 현재 얘가 돌고 있는 프로그램에 대한 상세 정보들이 쭉 나오는데, 자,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게 다 한글로 되어 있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자, 여기서부터 정보 initializing Spring root, 예, 여기서부터가 뭐냐면 이제 WAS가 운영을 하다 온 거를 그거에 대한 권한을 스프링 쪽으로 이제 넘겨주는 거예요. 그럼 스프링 이제부터 권한을 가지고 하는데 우리는 이제 별 필요 없어요. 아, 이런 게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보시면 info info info라고 찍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다 로그입니다. 스프링이 로그를 쭉 찍어줘요. 그래서 스프링 로그가 쭉 찍히고, 자, 그 다음에 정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보시면 예, 정보에 역시 Spring Framework가 우리한테 보여주는 정보들, 로그들이 쭉 찍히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자, web context 이거 이거는 bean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직접 태그 칠 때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뭐 얘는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스프링, 이 빨간색은 지금 Tomcat에 관련된 정보, Tomcat이 우리한테 뿌려주는 정보들이고요. info라고 하는 거는 스프링이 뿌려주는 정보예요. 까만색은. 자, 그래서 쭉 내려가다 보면 Framework servlet이 app servlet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초기화됐다라는 게 보이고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건 아, 이게 뭐다라고 보실 필요 없이 아, 그런가 보다. 그런가 봐, 그런가 봐. 그리고 쭉 보시다가 자, 서버가 3, 요 밀리초 초 내에 시작되었는데 서버가 이제 구동이 완료가 된 거죠. 그 전에는 세팅하는 거에 대한 정보가 쭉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서버가 구동되기 전에 세팅 정보들을 쭉 먼저 보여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실제적으로 우리 서버 쪽에 home controller라고 하는 것에서 제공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한테 이제 관심사는 사실은 이것뿐만 아니라요. 조금 위쪽에 가서 보시면 여기 서버가 구동되기 바로 직전에 보여주는 정보, info 정보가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request mapping 했던 거 있죠. 예를 들면 slash로 요청한 것들이나 뭐 그런 요청 정보가 어떤 요청을 하면 어떤 방식으로 예, 초기화가 됐다라는 거에 대한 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아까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렸던 것 중에 자, 우리가 root 요청을 하면 자, 그래 root 요청을 GET 방식으로 요청을 하면 자, 쭉 오른쪽으로 가시면 public java lang string global soc test에 home controller라는 애가 얘가 이걸 받아들일 거라는 얘기예요. Home controller 안에 home이라고 하는 method가 있는데 그 home이라는 method는 자, 첫 번째 전달인자로 locale을 받고요. 자, 두 번째 전달인자로 모델을 받습니다.
그죠? 우리 지금 그렇게 되어 있었잖아요. 그죠? 네, 그거에 대한 정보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뭐는 없냐면 param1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param1은 지금 띄워주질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mapped된, 지금 매핑된 정보에 대한 것들이 특히 이게 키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중복된 값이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요청이 slash가 여러 개가 나온다 그러면 얘가 이 매핑 정보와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는 거에 대한 매핑이 없기 때문에 오류가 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얘와 이 값이 method가 같은 거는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자, 이게 일종의 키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매핑 정보가 같을 수 없고요. 그 다음에 looking for control advice, 이건 나중에 또 우리가 필요할 때 되면 배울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우리한테 지금 당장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요거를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가 네가, 그러니까 즉 사용자가 route를 GET 방식으로 요청하면 어떤 method가 실행된다라는 거에 대한 정보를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매핑 정보 중에서 우리 아까 param1이라는 걸 요청을 할 거잖아요. 근데 아직 데이터를 넘기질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거 한번 넘겨볼게요. 넘기는 코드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여기에서 자, param1을 이제 요청을 할 거예요. 자, 근데 A 태그는 GET 방식으로 요청을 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우리가 홈 컨트롤러에서 자, GET 방식으로 요청하는 method를 하나 만들 겁니다. 그걸 처리할 수 있는. 자, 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자, 위에 건 보지 마시고 자, 일방적으로 우리가 method 만들듯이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자, 얘는 먼저 public. 자, 거기서 어휴, 이쪽 자리가 안 보이는구나. 자, method return 타입은 string. 자, 이름은 여러분들이 아무렇게나 주면 좋은데 자, method 이름 주기 힘들면 그냥 param1이라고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method. 자, 그 다음에 return. 자, return 할 때 우리가 뭘로 return을 할 거냐면 그냥 도로 홈으로 갈까요? 그래 상관없어요. 자, 홈하고 자, 세미콜론 찍겠습니다. 자, 근데 요것만 봤을 때는 그냥 일반 method죠. 일반적인 method인데 이 method가 컨트롤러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사용자가 요청을 한 거를 처리하려면 반드시 클래스 위에는 컨트롤러라고 하는 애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method 위에는 자, 골뱅이 request mapping이라는 애가 꼭 있어야 돼요. 자, 이 request mapping이 servlet에서 web servlet 있죠. 골뱅이 web servlet이랑 동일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골뱅이 web servlet과 동일한 걸 예, 처리한다. 자, 그리고 얘는요, 첫 번째 전달인자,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클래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골뱅이가. 자, 이거를 우리는 annotation이라고 그러죠. 자, 이 request mapping annotation의 첫 번째 전달 값을 받을 때 우리가 사용하는 게 value라고 하는 게 있고요. 자, 이 value 안에는 이 사람이, 즉 사용자가 어떤 요청을 했는지에 대한 정보가 이 안에 들어가면 돼요. 반드시 slash와 함께 예, 사용하시는 게 좋겠고요. param1을 요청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걸 아까 A 태그로 하게 되면 이거는 get 방식인 거죠. 그러면 이 get 방식인 걸 정확하게 명시를 하려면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처럼 method는 뭐 request method .get이라고 쓰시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여기가 get 방식이 아니라 post 방식이면 여기 그냥 대문자로 post라고만 바꿔주시면 돼요. A 태그는 예, get 방식이니까요. method는 자, request method .get 해주시면 돼요. 자, request method .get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얘는 클래스가 아니 method가 있어야 method 위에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전달인자는 우리가 안 받아도 상관이 없는데 위에 있는 홈에 보시면은 홈에서는 전달인자 두 개를 받도록 되어 있잖아요. 자, 전달인자 두 개를 받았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리고요. 모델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거 보이죠? 이 모델은 request 영역이랑 똑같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모델을 여기다가 받으시면 되는데 예전에 자꾸 예전 얘기를 할 수밖에 없네요. 자, servlet에서 파라미터 수집할 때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세요? 파라미터 수집. 저런 식으로 파라미터가 날아오면 우리가 그 파라미터를 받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Request.
Request parameter. 자, request.get parameter 기억나세요?
네.
자, request get parameter 하고 그 사람이 보낸 데이터가 키 값이 name이면 name 이렇게 받은 다음에 여기 앞에서 그거에 해당하는 걸 우리가 string으로 받았었죠. String name은 이런 식으로 받았잖아요. 기억나세요? 예.
네.
자, 만약에 내가 이 사람이 보낸 데이터가 integer 값을 우리가 parsing할 수 있는 데이터다 그러면 뭐 예를 들면 int age는 integer parseInt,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했었습니다. 예, 잠깐만요. Integer integer 점 parse, 왜 틀린 것 같지? Parse parseInt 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다 request 점 또 get parameter 이렇게 해서 받았던 거 기억나시죠? 데이터가 많으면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이 보내는 데이터가 되게 많다. 되게 많으면 되게 많이 이걸 해야죠. 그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걸 우리가 그 프로그램을 짰다고 보긴 좀 그래요. 이거는 그냥 단순 작업인 거잖아요. 자, 예를 들면 age 이런 식으로 받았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우리는 지금까지 늘 그냥 늘 그렇듯이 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스프링을 쓰게 되면 데이터를 전달하는 그 데이터에 대한 파라미터가 자, 예를 들면 홈에서 데이터를 보낼 때 어떻게 보냈냐면 이게 키죠. 이게 값입니다. 자, 그럼 키가 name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죠. 근데 얘는 넘어오는 데이터 타입이 뭐예요, 이거? 이거 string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를 받을 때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 자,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아, 내 건 내 컴퓨터인데도 내가 마우스질을 못하네요. 자, 여기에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자, 얘가 파라미터로 데이터가 넘어오는데 이런 작업을 하지 않고 그냥 string 이렇게만 써주면 알아서 넘어오면서 여기에 전달인자도 꽂힙니다.
편하죠. 자, 그럼 일단 name이 넘어오는지 한번 보고요. 이거는 그럼 필요 없는 작업이었겠죠. 예, 스프링에서는 예전에 servlet에서 꼭 썼어야 되는 작업인데 이제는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전달인자에다가 그 키에 해당하는 정확한 이름만 쓰시고요. 그 타입만 정확하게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진짜 데이터가 넘어오는지 우리는 예, 출력만 한번 해볼게요. Sys, 원래 sysout으로 하면 안 되지만 name 한번 출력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제임스 딘이 찍히면 돼요.
선생님, age랑 젠더를 하려면은 저 param 1을 여러 개 써야 되나?
예, 그렇죠. 근데 그거 이제 그건 일단 두 개, 세 개 넘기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실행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실행은 여러분들 이제 내가 뭔가 서버 쪽에 있는 컨트롤러 쪽에서 뭔가 데이터를 수정을 하잖아요. 수정을 하면 얘는 서버 쪽의 데이터가 바뀌었다는 걸 인지를 해요. Spring context가. 그래서 서버를 다시 재구동합니다. 중간에. 다시 reload를 하죠. Reload를 하면 좋은 점은 뭐냐면 우리가 다시 구동시키지 않고 restart를 안 하고요. Restart를 하지 않고도 여기에서 그냥 첫 번째 전달, 우리가 첫 번째 요청하는 건 무조건 root 요청을 해야 되니까 root 요청을 하고 이렇게 나오죠. 자, 그리고 마우스를 자 눌러보아요 위에다 갖다 놓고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클릭하면 얘가 파라미터 전달하기 갔다가 다시 이 화면으로 다시 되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이 화면인 거예요. 아까 홈으로 다시 되돌아왔으니까 도로 그냥 그 화면인데, 자, 데이터 전달된 거 한번 볼게요. 자, 데이터 전달된 게 겉으로 노출됐으니까 이렇게 들어갑니다. name equal 제임스 퍼센트 20은 뭐예요? 퍼센트 20은 파라미터로 위에 붙었을 때 띄어쓰기에 대한 특수값이에요. 그래서 위에 주소로 붙었을 때 띄어쓰기는 퍼센트 20이라고 붙고 제임스 딘이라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데이터가 날아갑니다. 서버 쪽으로. 그래서 자, 우리가 name이라는 키를 가지고 썼기 때문에 스프링 쪽에 가서 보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잘 넘어오는 거 보이죠? 자, 이런 식으로 넘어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 넘어와서 화면에 출력하고 도로 홈으로 갔으니까 그냥 그 자리에 그냥 그대로 화면에 그대로 보이는 것 뿐이고요. 자, 이해되세요? 자, 그럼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얘가? 데이터가. 자, 다시 여기에서 샀으니까 이제 써먹어야죠. 자, 여기서 데이터를 보낼 때 어떻게 보낸 거예요? 아이고, 잠시만요. 쌍으로 플러그인 하고 쓰라고. 자, 데이터가 이제 이쪽에 처음에 넘어갈 때
지금
안 돼요? 잠시만요. 그 사이에 내가 이거 처음 산 거라 또, 예. 자, request가 저 뒤에 보이세요? 자, 데이터가 request 하면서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name에 제임스 딘이라고 하는 애가 딸려 들어가면 일단 dispatcher servlet이 받는 거 똑같아요. 여기서 받아서 그걸 어디 쪽으로 이렇게 분배하냐면 home controller 쪽으로 분배를 하는데 이 데이터가 딸려가요. 이쪽으로. 딸려가서 여기에서 home controller의 home 저기 파라미터라고 하는 그 안에 string name이 파라미터로 받았잖아요. 그러면 요게 string home controller 안에 method 중에 이 홈이라고 하는 애가, 아, param이라고 하는 애가 있었잖아요. param one이라는 method의 string으로 받았죠, 우리가. 그냥 이 데이터 값이 그냥 그대로 여기에 꽂히는 거예요. 점점 지저분해지는 것이 상당히 예, 그렇죠. 자, 데이터가 이 자리에 꽂히는 거예요. param이라고 하는 거 안에. 자, 그래 놓고 처리를 끝났으면 우리가 다시 return했기 때문에 그 return을 할 때 어떻게 return했냐면 return home을 했잖아요. 홈. 그럼 홈 앞쪽에 어쩌고저쩌고 붙이고 뒤쪽에 .jsp 붙이고 예, 그리고 나서 도로 화면에 response 응답을 하는 거예요. 사실 요 중간에 요 과정 안에 있는 것들은 굉장히 복잡한데 복잡해서 이 구조를 좀 알면 훨씬 좋아요. Structure를 알면 좋은데 우리는 지금은 그냥 그런가 보다 쓰시고 이 structure는 좀 뒤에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structure 얘기하면 또 울고불고 할 게 뻔하기 때문에 예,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자, 되세요. 자, 그러면 홈 파라미터가 요 name이라고 준 애가 그냥 그대로 이쪽으로 꽂혔잖아요. 그러면 name 말고 다른 걸 보냈을 때 똑같이 꽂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선생님, 근데 저기서 System out print에서 name 했을 때 나오는 출력 값은 그럼 콘솔에 나오는 건가요?
네. 어, 그렇죠. 콘솔에 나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제 콘솔에 보내는 그 값하고요. System.out 하게 되면 걔가 시스템을 건드리는 거예요. System.out이. 근데 그게 시스템을 건드리는 게 되게 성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웹 쪽에선 쓰시면 안 돼요. 나중에 이제 만약에 우리가 testing을 할 때 신입 개발자로 가가지고 막 testing할 때 System.out을 그냥 습관적으로 쓰잖아요. 습관적으로 써놓고 걔를 안 날리고 그냥 그대로 윗분한테 보였다가는 혼나죠. 이 뭐 한 짓이야. 빨리 안 걷어내. 라고 얘기를 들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그건 나중 얘기고요. 자, name equal James Dean and age는 자, 이 사람이 예, 스물 몇 살에 요절했죠? Age는 26. 자, 그러면 전달되는 이 26이라고 하는 값은 우리가 봤을 때 숫자지만 실제로 전달할 때는 문자로 갑니다. 문자로 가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Integer.parseInt로 parsing을 시켜서 받아야 됐죠. Request. 근데 그거 잘못 parsing해도 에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parsing을 하는 것 자체가 우리는 예, 좀 어려운 작업이었는데 home controller 쪽에서는 parsing하지 않고 그 이름만 정확하게 쓰고 앞에 타입을 쓰면은 넘어오면서 parsing이 되면서 넘어옵니다. 그러니까 되게 간단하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Name도 찍어보고 플러스 age도 찍어보고 자, 그리고 나서요. 자, 저거를 진짜로 데이터를 제대로 받는지를 우리가 콘솔 창이 아니라 JSP 화면에도 띄우고 싶거든요. 자, 그러면 request에다가 set attribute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마지막 파라미터로 우리는 뭐를 받을 거냐면 모델을 받을 거예요. 모델이 뭐랑 똑같냐면 그냥 출력 전용 request 객체.
출력을 하기, 물론 출력 전용은 아닙니다만, 예, 출력을 하기 위해서 request 객체처럼 쓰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request 객체에다가 쓸 때는, 이 모델 객체에다 쓸 때는 model점 add attribute로 쓰십니다. 자, add attribute 쓰시고요. 그리고 출력을 할 때 사용할 변수명. 자, 그러면 뭐라고 할까요? 자, 뭐라고 할까요? 대문자 name으로 할게요.